아우, 학업 스트레스. 예? 누가 나 불렀어?
아이고, 이거 푸딩이가 좋아하는 인형이네. 소리도 안 나고 낡았네. 장난감 좀 새로 사줘야겠다. 이제 이거 오래돼서 버려야 돼.
안 돼! 절대 안 돼! 이건 내 몸과도 같은 거야.
새 장난감 사줄게, 푸딩아.
싫어! 차라리 날 데려가! 고래야, 미안해. 흥!
푸딩아, 고래보다 더 좋은 친구가 왔어요.
치, 얼굴이나 봐볼까? 호이? 방금 싫다며! 이 느낌 아니야. 다른 장난감. 이건 좀 무는 느낌 있네.
<laughs> 여기로 나와.
Hello. 요건 몰랐징? 이제 재미없다. 이것도 장난감인가? 고래 보고 싶다.
야, 지다!
응?
사쿠라짱?
사쿠라짱. 너 뭐하냐? 에휴, 언제 철들래? 아니, 나도 인형 좋아하면 안 돼? 이런 가짜가 뭐가 좋다고. 아, 내 몸이 멋대로. 에이, 에이.
얘들아, 새 장난감 너무 좋지?
뭐, 나쁘지 않네. 치, 난 고래만 있으면 되는데. 그래, 고래를 내가 찾아오는 거야. 그나저나 어떻게 찾지? 어제 집사가 비닐 같은 걸 들고 갔는데.
나니?
그래, 비닐 속! 좀만 기다려, 내가 도와줄게. 파이어! 내가 안전한 곳으로 데려갈게. 좀만 참아, 윌슨. 뭐, 임마?
어? 뭐야? 내가 분명 버렸었는데? 이거 어디서 났어? 이거 뭐야?
새로 산 거야, 내놔. 안 돼, 가지마!